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거창군 웅양면 죽림리에 있는 귀촌주택용지 주말농장 농막주택지 할 만한 땅, 참한 땅이 하나 나와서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현재 저는 웅양면 소재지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김천 방향에서 저는 하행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속 직진을 하면은 거창읍, 거창 아이씨가 티 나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자, 본도로를 타고 가다가 우측 방향으로 빠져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웅양면 소재지를 거쳐서 하행 방향으로 내려오고 있는데요. 이쯤에서 이제 우측으로 빠져야 되는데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공사하는 모양이네. 다리 공사하네. 자, 우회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도로 폭은 넓어 좋다. 자, 본 도로를 타고 계속 진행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농로 포장도를 따라서 들어오면은 앞에 풀빌라 포도송이 하면서 간판이 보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볼록 거울도 있고요. 우회전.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잘 되어져 있네요. 땅이 참하던데 로드뷰를 보니까. 펜션이 있다. 풀빌라 펜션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다가 펜션을 지으면 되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정면에 보이는 이 땅입니다. 완만하니 멋지다, 땅. 바로 도로 좌측편에 있는 땅입니다. 바로 건축행위 가능하다. 완만하니 진짜 그림 같은 땅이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피나무 심어놨나? 뭐 심어? 오늘 소개하는 매물 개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어, 나중에 지적 경계 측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도로, 이 도로 있죠. 이 도로는 한국농어촌공사 소유의 도로입니다. 동의서를 맡아 오락할지 그걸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거창군청 허가과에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땅은 어, 여기 도로 접한 부분이 육십칠 미터 정도 접해 있고요. 제일 넓은 폭이 삼십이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완만하기 때문에 뒷돈 들어갈 게 거진 없는 그런 예쁜 땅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향의 우회대노, 자, 이쪽 방향으로 때리면은, 어, 네 시, 다섯 시 방향입니다. 그래서, 어, 본 땅을 사면은 동남향으로 건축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뒤쪽에 바짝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건물을 앉히면은 되겠습니다. 정말 예쁜 땅입니다. 그리고 여기 산자락에 있죠. 이 산자락에는 지금 현재 두릅나무가 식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본 땅에는 제피나무가 식재되어져 있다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농지원부, 어, 만들 땅으로 여기에 제피를, 어, 심어 놓은 걸로 파악이 됩니다. 다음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남 거창군 웅양면 죽림리에 있는 예쁜 땅입니다. 부지 면적은 오백십팔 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약 이백 평 건축 가능 지역인데요. 건축 관련 거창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평당가 십이만 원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모도금액 육천이백십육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용도는 주말농장, 농막주택지, 귀촌주택지, 전원주택지, 농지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고요. 농업경영체 등록지도 괜찮습니다. 우리 땅 바로 옆에는 풀빌라 펜션입니다. 주말에는 소음이 조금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만약에 펜션이 꽉 차면 말입니다. 자, 네 시, 다섯 시 방향으로 건축 가능하고요. 동남향입니다. 그리고 삼 미터 농어촌 공사 도로 접해 있습니다. 법인 도로다 보면 되겠습니다. 건설 기계장비 진입 가능하고요. 전기통신 인입 가능하고 상수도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겠습니다. 완만한 땅이기 때문에 바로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뒷돈 들어갈 게 별로 없는 참한 땅입니다. 우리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웅양면 소재지 삼 분, 거창읍내 이십 분, 거창 아이씨 이십사 분, 남대구 아이씨 한 시간, 부산 시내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다음 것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산도 끼고 또 바로 옆에 풀빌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살짝 소음이 좀 있을 수는 있습니다. 펜션이기 때문에, 그죠? 자, 들어오는 진입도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원래 있었던 이 차선 도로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 거창 김천간 이 차선, 사 차선 도로가, 어, 신도로가 개통이 되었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면은 김천 시내로 가는 방향이고요. 하행 방향은 거창 읍내, 거창 아이씨로 내려가는 방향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경로도를 타고 언덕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해서, 어, 우회전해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차 몰고 들어온 데는 큰 어려움 없이 불편함 없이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드론 영상을 보시고 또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기준 해가지고 좌측편에 예쁜 땅, 요 땅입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는 풀빌라 있습니다. 펜션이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완만해서 뒷돈 들어갈 거 없다. 바로 건축행위 가능하겠습니다. 땅이 너무 이쁘다. 현재 땅 주인 사장님께서 제피나무를 일부 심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 줄 보이죠? 어린 제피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경남 거창군 웅양면 죽림리에 있는 참한 땅입니다. 임야도 끼고 있고요. 아, 총평수가 오백십팔 평이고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 다 전용을 받았을 경우에 이백 평 정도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어, 건축 관련 거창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그리고 네 시 방향으로 건축을 하시면 되겠네요. 동남향 건축 가능하고 전기통신 인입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폐수 직관도 펜션까지 갈로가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상수도가 저 위에 전봇대 밑에 계량기가 보이는데요. 상수도 요거 관련 유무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상수도가 안 들어왔다 하면은 지하수 개발을 해야 되겠습니다. 삼 미터 폭 정도 되는데요. 어, 땅 소유주는 농어촌공사 땅입니다. 그리고 펜션 쪽으로, 어, 하수도 배관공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저쪽으로 하수도 배관공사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하다 이 땅. 뭐 요래 이쁜 땅이 나와 있어. 도로 폭도 넓어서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데도 문제없이 슝슝슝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어, 도로 접한 부분이 육십칠 미터 정도 되고요. 어, 제일 넓은 폭이 삼십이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저 반대편 임야는 개인 임야입니다. 참하다. 제피나무 맞잖아 이게. 지피, 제피 갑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 접해 있고요. 우측편에는 풀빌라 펜션이 있습니다. 뒤쪽에 감나무, 이거는 위에 땅 주인 거지 싶은데, 여기 보면은 계량기가 이래 있어요. 물이 들어오나? 펜션 쳐다보니까, 펜션 쪽에 뒤져보니까 저게 상수도 계량기가 안 보여요. 저는 뭐 풀빌라니까 지하수를 사용한다고 봐야 되겠죠. 아이고야, 땅 참하다. 저쪽 방향으로 보고 건물을 지시면 돼요. 네 시 방향입니다. 자, 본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웅양면 소재지 삼 분, 거창 읍내 이십 분, 거창 아이씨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되겠고요. 남대구 아이씨 한 시간 정도 소요되겠고, 부산 시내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뒷돈 들어갈 게 없는 완만하고 참한 땅입니다. 이쁘다. 자, 용도는 귀촌주택지, 건축 허가를 더 봐야 되겠죠. 거창시청에, 아, 거창군청에 물어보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컨테이너 갖다 놓고 주말 농장, 농막 주택지로 활용하시면 되겠고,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지도 가능하겠고요. 이쁘다, 땅.
여러가지로 쓸모 있는 그런 참한 땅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받습니다. 이 땅은 올려놓는 순간 바로 매매될 확률이 높습니다. 앞에는 사과 농장, 뒤에는 포도 농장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참하다.